아, 2022년도 11, 고2 11월 모의고사 몇 번? 37번 하겠습니다. 아, 37번. 자, 보자. 자, 첫째 문장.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아세요? 자, 여기 to부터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알았지? 아. 자, 상원아. 주어 찾아봐, 주어.
To
이거 너, 이게 어떻게 주어가 돼? 이게 무슨 구야? 전명구야. 뭔 개소리야. 이게 해석이 시작. 경제학자 에게잖아, 에게. 그치?
Persons.
어디가 주어라고?
Persons preference.
와, 제 최악이군요. 이거 알아내다의 목적어인데요. 사람의 이거를. 체크돼 있어, 너? 뭐가 주어야? 얘들아, 그럼 뭐가 동사야?
Is.
에?
Is.
Is가 어딨어?
아래요.
요거?
아니요, 아니요, 더 아래요.
더 아래? 요거?
네.
오! 얘가 동사야. 오. 그럼 주어는?
그 앞에 거요. 다.
뭐, 한 단어를 고르세요. 한 단어, 빨리. 얘가 주어야, 얘가 주어. 얘는 부연 설명, 여기 부연 설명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요 사람에게, 다시 뭐라고 시작, 이 사람, 다시 뭐라고, 이 사람에게, 동명사 시작, 뭐뭐하는 것은, 다시 뭐라고, 뭐뭐하는 것은 이다야. 알았지? 해석이 전체 구성아, 뭐, 어떤 사람에게, 자, 이코노미스트, 뭐 하는 사람이야? 경제학자에게 뭐 하는 succeed in, 성공한다는 얘기는 잘하는 거야. 뭘 하는 걸 잘하는데, 알아내는 거. Figure out, find out. 알아내다죠? 뭘 알아내요? 한 사람의 뭐를? 선호도 구조를, 됐어요? 네. 좋아하고 싫어한다는 그 구조를 알아내는 사람에게, 즉, 뭐, 이해하기, 뭐뭐인지, 그 만족도, 이렇게 또 돼야 되네. Gain, PP죠. 얻어진, 뭐로부터? 한, 여기서 good은 제품을 얘기합니다. 알았어요? 한 제품을 갖다가 소비함으로써 거기서 나오는 만족감이 뭐한지, 시작, 뭐한지? 뭐한지? 더 큰지, 뭐보다? 또 다른 제품을 소비하는 것으로부터 나온 뭐보다? 이 단어가 만족감이지, 그지? 만족감보다.
그러니까 경제학자들이 이런 거 하는 거야. 맞지? 이 사람이 A라는 제품보다, 아, B라는 제품보다 A라는 제품으로 했을 때 만족감이 컸더라. 이런 걸 잘 알아내는 그 경제학자에게. 알았지? 그런 경제학자에게. 자, 보세요. 네. 설명하는 것. 뭐를 시작? 행동을 설명하는 것. In terms of 뭐라 해석해? 뭐뭐의 관점에서 또는 뭐라 그래? 뭐뭐의 측면에서. 알았죠? 네. 변화의 측면에서 어디에서 underlying을 밑에 되게 어렵게 나왔어. underlie라는 단어가 뭘로 나왔냐면 뭐뭐의 뭐 기저를 이루다라고 나오는데요. 알았죠? 그냥 외우세요. underlying 하면은 요게 그냥 inherent란 단어하고 똑같아, 밑에. 기저를 이룬다는 얘기 있는 밑에 깔려있는 내재하는 이란 단어하고 똑같아. 알았어? 내재하는 inherent란 단어가 있잖아. 밑에 계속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그런 이거 뭐야, 빨리? 좋아함과, 알았죠? 또 뭐야? 싫어함이잖아. 그지? 예, 두 개를 붙여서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 우리가 뭐라 하지? 호불호라 합니다. 알죠? 호불호의 그런 변화의 측면에서, 변화의 관점에서 행동을 설명한다는 것은 자, highly 시작. 매우 뭐가 문제인데 문제가 된다. 오른쪽 제목 뭐라 써 있어, 얘들아? 읽어봐. 뭐라고 나와? 경제학에서 호불호의 변화를 기반으로 행동을 설명하는 것은 문제가 된다. 그지? 이게 지금 주제문을 한 겁니다. 알았어요? 아, 이 사람이 이런 행동을 한 이유가 뭐라고, 얘들아? 좋아해서 또는 내가 안 한 이유가 싫어해서 그렇게 따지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알았어요? 다음에 다 예시가 좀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자, 이거 씨발 환장합니다. 2번도 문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10초 드리겠습니다. 주어하고 동사 찾으세요. 10, 9, 8, 7, 6, 5, 4, 3, 2, 1. 자, 좋습니다. 자, 동빈 씨. 자, 우리 에이스 이번에 9등 했대요. 자, 동사 찾으세요.
Places.
대단한 실력입니다. 박수. 네, 역시 1등을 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게 아니네요. 주어가 된 단어는 뭡니까?
They do.
야, 이 that이라는 접속사 다음에 이 안에 이거는 그냥 종속절이지. 여기서는. 여기서 이 주어하고 이 동사. 그러니까 이거 다 갖다 버려야 돼. 어? 다 버리고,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 이거 다 갖다 버리고. 다 갖다 버려. 그럼 뭐가 주어야, 빨리?
하, 민재씨, 뭐가 주어예요?
네?
은성씨, 뭐가 주어예요? 어? To. 얘가 주어라고? 어? 그럼 to부정사가 주어가 돼, 얘들아? 맞냐고? 되냐고? 무슨 용법? 명사용법. 그럼 해석 시작. 뭐뭐? 하는 것은이네? 맞아요. 오, 잘하네요. 역시 70점은 다릅니다. 자, 보세요. 자, 뭐, <laughs> 요것만 해석해봐. 다시 뭐라고? 논하는 것은, 다시 뭐라고? 논하는 것은 place 뭐 한다?
배치한다.
둔다. 뭐 이렇게 어려운 말을 써. 다시 논하는 것은 뭐 한다? 둔다. 누구를? 사회 과학자를 어디에 둔다?
바람직한.
바람직하지 않은. 좋습니다. 알았어요? 네, 여기서는 불안정한이라 나와요. 불안정한. 어제 했던 거 기억나? 지난시에 사운드가 바람직한이라는 뜻이 있었잖아요. 그지? 아, 여기서 또 사운드가 또 선생님 건강한이라는 뜻이 있다 했잖아요. 그죠? Unsound. Unsound. 다시. 이렇다고, 예를 들어서, 자, 중요하죠? 자, 예를 들어서, that 이하를 말하는 것은 사회과학자. 예를 들어서 위에 사회과학자 누구 있었어? 빨리.
경제학.
그리고 경제학자 있잖아. 그런 사람들 사회과학자라는 거야. 걔를 갖다 문제 안 좋은 상태에 집어넣는다는 얘기야. 그러면 뭐야? 이런 얘기 하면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 하면 안 된다란 말을 하는 거야. 지금 알지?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봐봐. 베이비붐. 알아? 니네 베이비붐? 언제야? 언제가 제일 많아?
70. 그래는
몇 년도 때가 제일 많은지 몰라요? 6.25 끝나고야. 생각해봐. 그 긴 전쟁 동안, 하여튼, 전쟁 끝나고 막 어마어마하게 그냥, 58년 개띠 들어봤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58년 개띠. 우리나라 인구가 제일 많은 게 몇 살 때인지 알아세요? 아, 몇 년생이 제일 많은 줄 알아요? 아, 그래요? 왜 그때 베이비붐이 일어났지? 좀 잘 살게 돼서 그러나? 하여튼 내가 아는 거는 1차 베이비붐은, 뭐 얘기해, 쌤.
2차 베이비 시대 거예요.
1차는 그거잖아. 전쟁 끝나고. 그때 이제 칼라 TV 들어오면서 좀 그렇게 됐나 보네. 80년대 초반에 막 들어왔거든.
뭔 상관이에요?
모르겠어요. 삶이 좀 윤택해져서.
자기야, 오늘 밤, 아, 자, 보세요. 자, 베이비 그림을 나왔어. Baby bust는 뭐야? 뭐라 나와?
출산율의 급락.
아, 출산율의 급락이라 나옵니다. 알았죠? 어. 요즘, 그렇죠, 요즘. 그지? 아. 이 두 가지가 뭐로부터 나왔다. 자, result 뭐 쓰면 안 돼요? 이따가 in을 쓰면 안 돼서. 자, 증가와 감소로부터 나왔다. 어디에? 시작. 빨리 어디에? 대중의, 이거 아까 이제 뭐라 했어? 이거 뭐랬지? 내재하고 있는, 그치? 뭐야, 뭘, 빨리 뭐. 아, 맛이 뭐야, 씨발, 애새끼가 맛이냐, 임마?
선호도.
선호도라 나왔어? 어, 우리가 또 뭐라 하죠? 어떤 취향이란 말도 쓰잖아. 답지는 뭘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선호도로 나왔나요?
예.
네, 선호도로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봐봐. 아이들에 대한 그 사람들의 내재한 취향이야. 알았지? 아, 그러니까 아이가 좋아, 싫어 따지는 거야. 알았지? 어? 어. 거기에 그러한 좋아함에, 싫어함에 그러한 증가냐 또는 뭐냐? 감소냐부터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뭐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뭐가 된다고? 문제가 된다. 이런 얘기야. 알았지? 어. Rather than, 시작. 뭐라기보다는 오히려? 얘라기보다는 오히려. 그러니까 이 말이 원래 뭐라는 얘기야? 얘가 중요하다는 얘기야. 알았어? 사람, 베이비 붐이 생겼고 안 생겼고는 얘야, 원래는. 알았지? 어, rather than 해석이 뭐야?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오히려니까, 그지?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문제가 된다는 얘기야. 어, 뭐가 있었어, 빨리. 뭐야, 이거? 상대적. 뭐야, 상대적. Price, 가격, 비용을 얘기하는 거야. 맞지? 어. 근데 뭐에 기대요, 빨리. 환경이야. 무슨 환경이야? 요 단어도 보세요. 요 단어랑 똑같은 단어가 사운드야, 지금. 무슨 뜻이야, 요게? 안정적이자, 그지? 사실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은 원래 차이가 있어, 없어? 50년대나 지금 2000년대나 아이들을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은 별 차이가 없어. 안정적이야. 맞지? 거기에 반해서 뭐가 있었어? 사실 뭐가 있었어? 상대적 비용이 있단 말이야. 내가 70년대에 월급 100만 원 받아. 지금 100만 원 받아, 월급. 어마어마한 차이인 거 알고 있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원래 이런 게 문제가 돼야 되거든? 어? 얘가 문제가 돼야 돼. 얘가 별표 더 두 개 내가 줬잖아. 그지? 얘가 문제가 돼야 되는데, 이거라기보다는 자꾸 애새끼가 좋아, 싫어, 이거 따져가지고 베이비붐이 생겼다, 안 생겼다 말하는 것은 문제가 된다는 얘기야. 됐죠?
네.
이제 이해가 됐습니까? 조졌네요. 자.
그래서 어디에서 시작? 어디에서? 경제에서 그러한 논쟁이라 했죠. 이거 문제 푸는 거 어떻게 푸는 거예요, 선생님? such a 명사는 앞에 논쟁, 논쟁 있잖아. 논쟁하는 것은 그러한 논쟁, 출생률에 대한 그러한 논쟁은 보세요. 뭐하고 equivalent to 하면 이 to는 전치사 to인가 봐. 요 ing 별표죠. 뭐하다? 동등한이죠. equivalent. 뭐하고 그러니까 같단 얘기야. 알았어요? 뭐라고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것하고 똑같대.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와요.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거 무슨 율이야 얘는? 사망률이야. 씨발. <laughs> 사망률. 야, 사망률이 많이 생겼어. 이유가 뭐야? 뭘 좋아해서 빨리. 죽음을 좋아해서. <laughs> 알았죠? 사망률이 안 생겨서 죽음을 싫어했어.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재미난 얘기를 하려는 거야, 지금. 맞지? 뭐, 그 얘기야. 사망률에 대한 논쟁이 뭐하고 똑같다 말하는 거. 어제 아, 저 뭐야. 사망률의 그런, 상승과 하락이 아마도 뭐의 기인이 된다고. 자, 기인이 되니죠. 기인이 되는. 기인이 되니란 말이 좀 어려워. 우리말로 원인이 되느냐. 알았어? 원인이 되는. 어디에 증가. 어디에 빨리 어디에 증가. 내재적인 뭐래? 원함, 바램이잖아. 그지? 바램의 변화. 뭐에 대한? 죽음에 대한. 알았어요? 내가 죽음을 원해서, 죽음을 싫어해서, 그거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원인이 된다? 말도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았죠? 자, attribute는, 아이, 씨방새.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요건 하지 말자, 없어요. 편집자 그거 잘라라. A to B. 무슨 의미죠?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다른 말로 A는 B의 뭐야? 원인이 있다. 이 말이나 이 말이나 똑같은 말이야. 알았어? 아, 우리말로, 우리말이 어렵죠? 아. 이거 똑같은 단어, 좋은 단어가 있어요. 뭐가 있죠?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씨발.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O. 또. 아. 크레딧. 맞나요? Credit? Credit은 with 아닌가? 아, 적지 마세요. 자. 아니. 아, 씨발. O 말고 진짜 좋은 거 있잖아. 하, A를 B의 탓으로, 아, ascribe, 씨발, 생각났다. Oh yeah. 아. 오늘 컨디션 좋았어. 아, ascribe. 요 단어도 정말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A가 앞으로 나가면서 수동태가 된 거야, 지금 수동태가. 이게 모양이 수동태잖아, 그지? 어? 어, 그러면 얘의 원인이 어디에 있다라고 이렇게 되는 거야. 증가에. 어디에? 어? 내재적인 바램에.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지? 이런 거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거랑 말이 똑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갑시다. 자, 누구에게? 빨리 시작. 누구에게? 경제학자에게. 자, 뭐의 변화가 중요한 거다. 시작. 좋아하고 싫어하고가 아니라 뭐가? 수입과 가격의 변화가. 뭐라기보다는 오히려 취향의 그러한 변화. 이 취향이, 이게 이 taste라는 단어가 preference하고 똑같은 거야. 알았지? desire하고 똑같은 거야, 다. 알았어? 내가 원하고 싫어하고 그러한 변화보다는 가격, 수입이나 가격의 변화가, 주어가 복수니까 S 붙이면 안 되겠죠? 바로 출생률을 갖다가 영향을 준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그럼 가자. 자, 애가 많이 나. 그 이유는 뭐라고? 빨리? 살기 좋아서. 알았죠? 어, 지금 그렇잖아. 우리 현실 애를 안 낳는 이유가 뭐야? 살기 힘들어서야. 어, 나 혼자 먹고 살기도 힘든데. 예를 들어서 수입이 뭐 하면 빨리 rise 올라가면, raise 쓰면 안 되죠? 네. 사람들은 더 많은 아이들을 원한다. 비록 재밌죠. 비록 뭐일지라도 내재되는 욕망, 원하는 거죠. 그죠? 뭐에 대한? 아이들, 봐봐. 아이들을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 바랜다는 것은 위에서 뭐라 했죠? Stable 했죠. Stable. Stable이 뭐야? 변하지 않는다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뭐라 나와? 그 아이들에 대한 내재적인 바람은 뭐 할지라도, 빨리 뭐 할지라도, 똑같을지라도 이런 말씀 거 알았어요? 아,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똑같을지라도 수입이 올라가면은 사람들이 애를 더 많이 낳는다. 즉, 네가 나중에 알게 되시 얻어진 아이로부터 얻어지는 만족감 이런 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만족감이고 이건 PP입니다. 얻어지는이라 derive가 얻다라는 뜻이 있어요. 알았어요? Gain하고 똑같아요. Gain하고 얻어지는 그런 만족감 이런 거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야. 아, 1번하고 2번 문장이 길어가지고 주어 동사 찾는 것도 재밌었던 것 같아. 자, 일단 이거 하나 끊을게요.